안녕하십니까, 박사원입니다. 월드리딩 채널은 수익 창출이 중단됐지만 국제뉴스에 대한 가장 정확한 시각과 분석을 제공합니다. 그게 아니라고 여기는 분들은 다른 국뽕 채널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 열리는 러미 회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회담에서 우크라이나와 유럽연합은 배제됐습니다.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교부장은 분쟁이 지속되기를 원하는 유럽연합은 낄 자리가 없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는 패전국이니 굳이 라브로프의 말을 빌지 않더라도 참가 여지가 없습니다. 난쟁이들, 즉 유럽인과 우크라이나인들은 발 디딜 데가 없습니다. 미국과 서방 세계에서 많은 비난을 받아온 사우디아라비아는 중재자라는 명예로운 역할에 기뻐하고 있습니다. 리야드에서 논의될 주제는 우크라이나뿐만 아니지만 우크라이나의 운명은 우크라이나가 배제된 채 논의됩니다. 이제 더 이상 세계는 우크라이나 중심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이번 리야드 회담의 특징은 쓰리 플러스 쓰리입니다. 러시아 측에서는 세르게이 라브로프 외교부장, 유리 우샤코프 러시아 대통령 외교안보 수석보좌관, 그리고 러시아 직접 투자기금 대표 키릴 드미트리예프입니다. 미국 측에서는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 트럼프의 중동 특사 스티브 윗코프와 엔에스씨 보좌관 마이클 월츠입니다. 이 가운데 스티브 윗코프는 사우디와 그 후속회담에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문제에 대해 중대한 진전을 이룰 것이라는 희망을 표명했습니다. 그러면서 키예프가 러시아와의 평화를 위해 영토 일부를 포기해야 할 것인지 여부는 그저 세부 사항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세부 사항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를 쌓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영토 포기 같은 것보다는 이 전쟁은 계속돼서는 안 되고 끝나야 한다는 사실을 모든 사람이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바로 이 점이 트럼프의 지시사항이라면서 전쟁을 적절히 종식시키는 게 우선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세부사항이 아니라 신뢰 구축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점으로 볼 때 미국이 민스크 협상처럼 러시아를 속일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미국과 러시아가 유럽을 배제한 이유도 민스크 협정 같은 사기를 다시는 용납하지 않겠다는 점에 동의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리야드 회담에서 세부 사항은 논의되지 않을 것입니다. 서로가 대립관계가 아니라는 점을 확인했기 때문에 만나는 것입니다. 세부 사항은 이후 추가 협상에서나 밝혀질 예정입니다. 당연히 이번에 휴전도 선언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소식은 정상회담에서 나올 것이고 현재로서는 정상회담을 성공적으로 준비하는 게 우선입니다.
또 러시아 직접 투자 기금 대표 키릴 드미트리예프가 협상 과정 아주 초기부터 리야드에 있었다는 점도 주목됩니다. 일월 중순 리야드에서 열린 미래 광물 포럼에 참석한 드미트리예프는 미국이 러시아와 정상적인 관계를 가질 수 있다고 믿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문제 해결에 집중할 사람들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테러와의 전쟁이든 에너지 분야의 공동 이니셔티브를 포함한 경제협력이든 노력을 결합하기 위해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는지 분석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드미트리예프 부분이 향후 러미 관계의 진정한 행간입니다. 희토류를 어떻게 할지 대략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러시아와 미국은 먼저 그들끼리 합의에 도달한 다음 우크라이나와 유럽에 이 결정을 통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럽이나 우크라이나나 방해꾼이고 해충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리야드 회담에 참석한 사람들의 인선을 보면 트럼프 대통령의 합의 의지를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측근 가운데 미러 간 협상을 방해하고 실패로 몰아넣고자 하는 방해꾼을 배제했다는 점이 두드러집니다. 바로 우크라이나 러시아 담당 특사 키스 켈로그와 그의 팀입니다. 켈로그는 트럼프에 대한 완전한 충성심을 입으로 표명하면서 아첨하지만 전쟁 장기화 노선을 추구했습니다. 이를 위해 모스크바가 완전히 받아들일 수 없는 요구를 해왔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영토 문제에서 양보를 해야 하고 군대를 감축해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켈로그는 더 나아가 러시아가 향후 중국, 북한, 이란과의 동맹관계를 철회해야 한다고도 요구했습니다. 러시아는 웨스트포인트를 졸업한 키스 켈로그의 딸이 키예프를 위해 활동하는 재단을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키스 켈로그가 협상단에 낄 경우 그가 협상 방해 공작을 벌일 것이라고 러시아는 예측해왔습니다. 한국 매체들은 이런 것 전혀 모릅니다. 키스 켈로그는 우크라이나의 패배를 원치 않습니다. 켈로그의 대리인 존 콜도 로이터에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은 아직 논의 대상이라는 엉뚱한 소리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과 정반대입니다. 존 콜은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거나 협상을 통해 이천십사 년 이전 국경으로 복귀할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는다고도 주장했습니다. 이는 피트 헥세스 국방장관의 발언과도 모순됩니다. 모스크바는 키스 켈로그의 추악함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와 소통하고 싶지 않다는 의사를 워싱턴에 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이 점을 이해하고 획기적인 성과를 내기 위해 켈로그 대신 중동을 담당하는 자신의 다른 특별 대표인 위트코프를 파견했습니다. 미국은 유럽을 바보 취급하고 싶다. 몇몇 나라는 아직도 우크라이나를 지켜야 한다고 아우성입니다. 트럼프는 이에 대해 미국은 평화유지군이고 뭐고 참여하지는 않겠지만 미국 무기가 필요하면 팔 의사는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으로서는 유럽이 까불면서 더 국력을 소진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유럽이 완전히 망하면 거저 주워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는 러우전의 승전국이자 해결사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전쟁은 바이든과 유럽이 일으킨 것이지 자신이 발동한 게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재밌는 시각을 가진 이도 있습니다. 러시아군이 전멸돼 막다른 길 다다른 푸틴에게 종전 협상은 생명줄이랍니다. 그런가 하면 종전 임박해 재건 맡은 한국 업체가 기대에 차했다는 소리를 하는 매체도 있습니다. 그동안 우크라이나에서 네트워크를 다진 결과 재건 수혜를 볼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믿거나 말거나 그것은 듣는 사람 지능에 달려있습니다. 저는 윤석열이 계몽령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곧 전범으로 전락한 젤렌스키를 응원했다는 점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패전국에 줄을 서서 나라를 말아먹기 직전에 날아간 게 대한민국으로서는 천운입니다. 또 쓸데없이 나토를 기웃거린 것도 괴이했습니다. 트럼프가 어이없다고 생각할 만한 일들만 골라했습니다. 자칫 윤석열이 아직도 대통령 자리에 있었으면 어땠을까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윤석열은 대통령을 하면 안 되는 사람입니다. 트럼프와 푸틴이 화해할 경우 한국의 소위 보수 우파라는 사람들이 어떻게 나올지도 궁금합니다. 아니 되옵니다. 통촉하시옵소서. 멸공이라고 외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